짜자잔! 수리쌤과 함께하는 거꾸로 수학교실. 자, 그 첫 번째 시간을 시작합니다. 지난 시간에 임시로 어, 학습만화 영상을 보내줘서 챕터 원의 개념은 지금 대충 정리가 됐겠지만 어, 다시 한번 제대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선생님의 강의 방식은 음, 미리 수업 시간에도 말을 했지만 교과서 위주로 개념 설명을 강의 영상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어, 교과서를 펼치고서 기본 개념을 집에서 혼자 스스로 공부를 해가지고 학교에 오는 거죠. 그러면 학교 교실에서는 그 공부한 내용을 다시, 다시 한번 반복하면서 익히고 또 선생님이나 친구들한테 질문을 통해서 좀 더 심화된 내용까지 학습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겁니다. 자, 그렇게 차분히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를 잘 해나가는 학생은 어, 많은 공부로 학습의 효과를 높일 수 있을 거라는 것을 분명 기대를 하면서 자, 거꾸로 수학교실 그 첫 번째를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곱근과 성질. 자, 제곱근의 뜻을 알고 그 성질을 이해한다. 앞에서 만화 영상을 통해서 이미 공부를 했지만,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 교과서 펼치고 같이 쫓아오세요. 제곱근이 뭔지를 아는 게 이 단원의 요 챕터의 핵심이란 말이야. 제곱근. 자, 여기도 써있는데 제곱근이라는 게 뭘까? 제곱근이 뭡니까? 라고 했을 때 친구한테 제곱근은 뭐다? 라고 한 번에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자, 제곱근이란, 자, 제, 자, 여기다 이제 써보면, 자, 제곱근이 뭐니? 친구가 물었어. 그럼 제곱근은 뭐다? 라고 딱 대답이 돼야 되지. 자, 그 정의를 어떻게 쓸까? 바로 여기에 나와 있네. 어떤 수를 제곱하여 a가 되는 수, 즉 x제곱 a를 만족하는 x를 a의 제곱근이라고 한다 라고 얘기했어. 이게 도대체 이 말을 풀어주면 무슨 말일까? 어떤 수를, 어떤 수를 x라고 하자. 제곱을 해서 a가 될 때 이 a를 만족하는, 이 a가 되도록 만드는 x, x를 a의 제곱근이라고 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예를 들어서 x제곱이 구가 됐어. 위에 예제처럼. 그러면 제곱해서 구가 되는 x는 뭐냐 이 말이야. 당연히 뭐가 될까? 삼? 삼 하나인가? 아니죠. 마이너스 삼 됐겠지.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 모두 제곱하면 구가 될 거야. 그럴 때 이 두 수를 뭐라고 하느냐? 구의 뭐라고? 구의 뭐다? 제곱근. 구의 제곱근이다 이 말이야. 제곱근. 제곱하면 구가 되는 수들. 제곱근. 무슨 개념인지 알죠? 자, 이렇게 설명이 되는 거고, 그런데 어, 지금 제곱해서 구가 되는 수는 자연수 범위 내에서, 정수 범위 내에서 지금 딱딱 널어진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어디서 시작이 되냐? 어떤 경우냐면 이런 경우지. 제곱을 해서 오가 되는 수를 찾고 싶어.
그러면 이 x를, x를 우리 뭐라 그래? 오의 제곱근이라고 하겠죠. 자, 그럼 오의 제곱근이 뭐라고 하냐? 오의 제곱근이 뭐냐라고 물으면 어, 이건 표시 어떻게 해야 돼? 제곱해서 오가 되는 수? 제곱해서 구가 되는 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하고 딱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제곱해서 오가 되는 수는 뭐야? 없잖아. 그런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부터 수의 범위를 확장해서 그런 수를 만듭시다. 자, 어떻게 표시하냐면 제곱근, 루트지, 루트. 근이라는 걸 표현해서 기호를 어떻게 쓰느냐면 오에다 앞에다 요런 기호, 요런 기호. 아, 기호 모양이 마음에 드는지 몰라. 요런 기호. 요걸 읽을 때 어떻게 읽느냐? 루트 오 또는 제곱근 오라고 읽으면 돼. 자, 요렇게 표시가 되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보면 아까 이쪽에, 아, 아까 이쪽에서 자, 제곱해서 구가 되는 구의 제곱근을 찾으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두 개였단 말이야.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두 개였지. 그럼 마찬가지로 제곱해서 오가 되는 수를 우리가 루, 이거는 어, 한 번에 정수로 나오지 않으니까 루트 오라고 표시한다라고 약속했어. 그럼 이때도 부호는 똑같이 어떻게 할까? 플러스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오 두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얘를 양의 제곱근, 얘는 음의 제곱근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자, 기본 개념 알 수 있겠죠? 자, 그 정의가 요 뒷페이지에도 나와 있네. 자, 보면 어, 어떤 A의, A라는 수의, A라는 수의 제곱근을 물으면 A의 제곱근이 뭐냐라고 하면 그때는 이렇게 거꾸로 루트 A 플러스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A 두 개를 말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반대로 이제 얘네들을 제곱해서 A가 되는 수니까 얘네들을 제곱하면 당연히 뭐가 될까? A가 되겠죠. 그러니까 다시 봐. 루트 칠이 있어. 얘를 제곱하면 당연히 뭐가 된다고? 제곱해서 칠이 되는 수가 루트 칠이니까 당연히 칠 되겠죠. 그래서 칠하고 루트는, 아, 제곱하고 루트는 어떻게 될까? 이렇게 없어지는 그런 모양새가 나오겠지. 자, 기본 개념. 자, 문제 일 가지고 한번 선생님 설명을 해볼게요. 자, 문제 보면 다음 수의 제곱근을 기호로 근호를 사용하여 나타내. 다음 수의 제곱근을 근호를 사용하여 나타내. 얘 제곱근이 뭐니? 당연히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겠죠. 얘네들은 벗겨지지 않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냐면 그냥 정수로 떨어지지 않으니까 요거로 표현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면 뭐 얘네들은 얼마냐라고 물으면 어, 오의 제곱근을 하고 보면 당연히 이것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이렇게 되겠지. 뭐 얘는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영 점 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개념이 잡힐 테고, 음, 자, 계속 넘어가. 자, 어렵지 않아. 어, 어.
그래서 하나 더 보면 어, 다음 수는 뭐라 했냐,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내래. 자, 이런 거는 이제 루트 이십오 같은 경우는 이십오의 제곱근을 내, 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지. 이십오의 제곱근하고 물으면, 제곱근하고 물으면 이때는 루트 이십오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오 두 개가 나오겠죠. 이제 그 중에서 요거는 양의 제곱근만 얘기한 게 되겠지. 그런데 사실은 제곱해서 이십오가 되는 수가 누구야? 바로 오잖아. 그러니까 얘가 누구야? 얘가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런 수들, 요런 수를 뭐라고 해? 요런 수를, 이십오 같은 수를 제곱수라고 하잖아. 이런 제곱수는 제곱근 구할 때 루트, 근호를 쓰지 않고도 표현이 가능해지더라, 이런 얘기지. 여기 보면 이십오, 백육십구. 자, 백육십구 같은 경우는 뭐야? 십삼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도 루트 십삼, 루트 백육십구는 십삼의 제곱이니까 이건 그대로 얼마? 십삼 표현이 되겠지. 바로 나오죠? 그 다음 얘들도 분모 분자지만 둘 다 제곱수잖아. 밑에는 루트 구십구, 얘는 루트, 아이고, 이렇게 뭐 따로 안 해도 그냥 원래 어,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 제곱근 성질에서 그냥 되죠. 삼이고 얘는 얼마? 사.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얘는 얼마일까? 자, 근호 바깥에 있는 마이너스는 그냥 있고 얘는 얼마? 영 점 육이겠죠. 걔를 제곱하면 루트 영 점 삼육이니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가 해결이 되는구나. 그 다음에 문제 사 번. 자, 추론이라고 되어 있네. 다음 중에서 n이 자연수일 때 이게 자연수가 되는 n값을 구하래. 뭔 감인지 알겠어. 얘가 자연수가 된다는 건 요 안에 들어있는 이십 마이너스 n이 어떤 수가 돼야 돼? 어떤 수인지는 모르지만 어떤 수의 뭐 제곱꼴이 돼야지, 제곱. 그랬을 때 얘가 루트 바깥으로 나올 수 있겠지. 그러면 제곱수가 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n이라는 건 자연수니까 자연수를 이십에서 뺀 거잖아. 그러면 그런데 제곱수가 되려면 제곱수의 예를 하나 들면 되지. 뭐 있어? 일, 그 다음 이 제곱하면 사, 구, 그 다음 얼마일까? 어, 십육, 이십오 이런 것들이잖아. 그런데 빼는 거니까 이십 이상은 될 수 없으니까 얘는 빼버리고 십육부터 생각하면 되겠네. 십육이면 십육이 되려면 n이 얼마면 되겠어? 얼마면 돼? 사면 되겠지. 구일 때는 구, 구일 되면 얼마 돼야 돼? 십일이면 될 테고, 사일 때는 십육이면 될 테고, 일일 때는 얼마? 십구가 되겠지. 그래서 이거의 정답은 어떻게? 십구, 십육, 십일, 사 이렇게 네 개의 답을 가질 수 있겠더라.
자, 다음은 제곱근에는 어떤 성질이 있을까라고 질문했네. 제곱근에는 어떤 성질이 있을까? 자, 생각열기 그림을 봅시다. 루트 오를 제곱하면 얼마가 되고 마이너스 루트 오를 제곱하면 얼마가 되는지 말하라. 어, 얘네들은 둘 다 누구야? 제곱하면 얼마가 되는 애들이야? 오의 제곱근이잖아. 오의 제곱근. 자, 오의 제곱근은 하고 물으면 당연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죠. 그런데 얘네들 제곱하면 얼마가 되냐 그랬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는 당연히 제곱하면 얼마가 되는 애들이야? 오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어, 루트 오를 제곱했을 때 오가 된다라는 개념에서 자, 루트 오의 제곱이야, 제곱. 자, 두 개를 다 해봅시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오의 제곱. 자, 루트가 있고 제곱이 있어. 그럼 당연히 무슨 어떤 개념 생각할 수 있을까? 얘네들이 지금 다 둘 다 누구란 얘기야? 지금 둘 다 오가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아, 제곱하고 루트가 같이 있으면 제곱하고 루트가 같이 있으면 이렇게 루트가 상쇄되면서 아, 정수값만 빠져나올 수 있겠구나 라고 되겠죠. 근데 이 경우도 이 경우도 오가 된다는 얘기는 그냥 이제 개념적으로 접근해도 그래서 마이너스는 제곱하면 뭐가 돼? 플러스가 되고 그럼 남은 건 루트 오의 제곱이니까 이것도 오가 되겠지. 자, 그래서 계산의 법칙이 제곱근을 다루는 계산 성질이 하나 나오는 거야. 자, 뒤에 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뭐 지금 선생님 쭉 넘어가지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넘어가 볼게요. 봐봐. 어, A가 양수일 때 루트 A를 제곱하면 A고 마이너스 루트 A 제곱도 A다. 당연히 이제 요 마이너스는 제곱하면 그냥 플러스니까 결국 루트 A를 제곱하면 A다. 제곱과 루트가 있으면 이렇게 없어질 수 있다. 이런 개념이 느껴져. 그 다음에 그 제곱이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어. 안에. 그래도 마찬가지지. 안에 있는 경우도 안에 있어도 제곱하고 루트는 없어지죠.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 보면 되지. 루트 이십오. 얘는 얼마야? 이십오라는 거 자체가 뭐야? 이십오의 제곱근은 하는 문은 제곱해서 이십오가 되는 수. 이게 뭐야? 오잖아요. 오. 그러니까 얘가 얘랑 같아진다는 얘기는 얘가 루트 오의 제곱이고 얘가 오랑 같아진다는 얘기는 역시 이때의 제곱하고 루트도 서로 없어지는구나 라고 느낄 수 있겠죠. 그 어, 연결고리가 서로 같아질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것도 자, 어, 루트 안에 이제 마이너스 a 제곱이지만 어차피 요 가로 안에 루트 안에서 요 여기 안에서 이 마이너스는 제곱하면 뭐가 돼? 플러스가 되지. 그럼 얘는 결국 이거하고 똑같은 거니까 얘도 그대로 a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래서 제곱근이 들어있는 계산식을 할 때 원활하게 적용이 가능해야 됩니다. 어, 위에 거를 가지고서 다시 조금 한번 풀어볼게. 요거 한번 풀어보자.
당연히 얼마 될까? 짠 없어지고 팔 이렇게 되겠지. 얘는 얼마? 자, 얘는 짠 없어지고 마이너스 오? 이게 아니란 말이야. 이게 아니, 이런, 이게 핵심이지. 이게 잘 시험에 제일 알려갖고 헷갈리는 거. 이게 아니라 얘는 모양은 이렇게 생겼지만 루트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라는 것 자체가 얼마예요? 안에 것만 한번 계산해요. 이거 이십오잖아. 그러니까 요 마이너스는 제곱해서 어차피 플러스이기 때문에 플러스만 따져주는 거야. 그리고 루트 이십오니까 얼마가 돼야 돼? 오. 이렇게 나오는 게 맞는 거죠. 안 헷갈릴 수 있지? 그러나 루트 바깥에 있는 마이너스는 이게 제곱하의 영향권에 지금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냥 있는 거고, 요거는 이렇게 짠 없어지고 얼마? 영 점 이오 이렇게 되겠죠. 자, 이 경우는 자, 루트 이 바깥에 있는 마이너스는 그냥 바깥에 있는 거야. 그 다음 여기서 계산하는데 얘하고 얘가 없어서 짠 해서 얘가 나오는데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오나? 아니죠. 이미 제곱했다 루트 벗겨지니까 얘는 플러스로 바뀌어야 되지. 그래서 얘가 삼분의 일. 그래서 바깥쪽에 있는 마이너스만 붙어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자, 헷갈리는 부분은 수업을 통해서 더 자세하게 해결해 봅시다. 자, 뒤쪽에 또 뭐가 있나요? 계산식 몇 개 있는데, 자, 요거 뭐 쌤하고 한번 해볼까? 계속? 자, 해봅시다. 자, 요거 얼마냐? 오, 마이너스 요 마이너스는 제곱해버리면 그냥 플러스 되는 거고, 루트 오에 제곱하면 얘는 오가 되겠지. 자, 바로바로 따라와야 돼. 자, 요거 얼마? 아, 제곱하고 루트 없어지네? 마이너스 육? 이게 아니라 뭐가 된다고? 얘 자체가 마이너스 일은 얘 자체가 루트 안에서 지금 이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니까 그냥 요거하고 똑같단 말이야. 그래서 육, 그래서 십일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이런 건 더 쉬워. 부호처리 없잖아. 얘는 누구의 제곱이야? 십일의 제곱이잖아. 십일의 제곱의 루트니까 십일 곱하기 얘는 얼마? 팔. 그래, 팔, 팔십팔 이렇게 나오는 거. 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문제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책에다가 풀어서 해결하고, 자, 수업에 와서 함께 하도록 합시다.